모든 성공 뒤에는 감춰진 어둠이 존재한다. 이 말은 최근 전유진이 직접 밝힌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듣고 나서야 실감할 수 있었다. 겉으로는 빛나는 스타였지만 그녀가 겪은 고난과 역경은 누구도 쉽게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깊고 강렬했다. 전유진은 어린 시절부터 비범한 재능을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가족과의 갈등, 끊임없는 자기 의심 그리고 치열한 경쟁 속에서 무너질 듯한 순간들이 숨겨져 있었다. 첫 번째 충격적인 사실은 전유진이 어린 시절부터 겪은 심리적 압박과 극복의 과정이다. 그녀는 천부적인 음악적 재능으로 일찍이 주목받았지만 가족 내에서의 인정 부족과 주변의 기대는 그녀를 옥죄었다. 이로 인해 전유진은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완벽을 추구하는 강박에 시달려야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수많은 실패를 경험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구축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단순한 재능 이상의 인내와 열정이라는 무기를 손에 넣었다. 두 번째 비밀은 그녀가 보여준 다재다능함과 끊임없는 자기 혁신이다. 전유진은 음악뿐만 아니라 연기, 패션, 사회활동 등 다양한 영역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한계에 부딪혔을 때마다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는 모습은 그녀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시대의 아이콘임을 증명한다. 이 모든 활동은 그녀만의 치밀한 전략과 철학에서 비롯된 것으로 꾸준한 자기 개발과 남다른 통찰력이 오늘날의 전유진을 만들었다. 마지막으로 전유진이 대세로 자리 잡은 가장 강력한 이유는 진정성이다. 수많은 이들이 그녀의 음악과 메시지에서 진심을 느끼고 공감한다. 고통과 성장의 이야기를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공유하며 사회적 이슈에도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그녀는 팬들에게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영감의 원천이 되었다. 과거의 상처를 딛고 일어나 자신의 길을 개척한 전유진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앞으로도 그녀가 왜 대중의 사랑을 독차지하는지 명확하게 보여.